제가 그제 농장에 가서 먹어봤거든요. 꾸지뽕은 그때 그때 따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 따기 체험도 가능하다 하니까는 어, 유튜브 보시고 가셔도 됩니다. 자, 한번 열어봅시다. 이렇게 여섯 개로 팩이 만들어져 있고요. 아이, 자, 자, 나와봐. 안에는 이렇게 다섯 개씩. 제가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침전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흔들었어. 쫙! 먹어보겠습니다. 아, 완전 보약 먹는 맛이네요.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꾸지뽕 필요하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보이시죠? 전화번호 쪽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아니, 아직 조금 덜 익었는가 보네, 그제?
봐. 자, 글라디스, 이게 뭔지 알아?
응. 몰라요. 이게 뭐예요?
어?
딸, 딸기 같은데?
딱.
딸기 같아?
생긴 거 약간.
<laughs>
이게 뭐냐면은
네네네.
꾸지뽕이라고, 이거 봐.
우와.
오, 유, 어육 같아요.
따자마자 흰진액 나오지. 어, 이게 어, 당뇨에도 좋고 혈압에도 좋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고, 어, 성인병이나 거기 좋은 어, 신선이 내린 약이라고 꾸지뽕이야.
네네. 과일이에요? 음.
꾸지뽕.
아, 진짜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지.
우와.
오, no, no.
<laughs> 야, 반갑다고, 이 친구.
아유, 반갑다고. 우리
미안해.
반갑다고.
집, 우리 여기 농장개야.
아.
그래서 꾸지뽕은 잎도 약으로 쓰고 나무도 약으로 쓰고 뿌리도 약으로 쓰고 열매도 약으로 쓰고.
네네. 아, 오.
국물 흘리면 안 돼.
이, 이, 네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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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약이야.
아, 진짜요?
어, 국물 흘리지 말고
<laughs> 같이 먹어야 돼, 같이.
통째로 먹어. 통째로 씹어 먹어. 그냥 아예 맛있어.
음,
음.
어?
쉐이크, 네.
씻어. 그 씨를 다 씹어 먹어야 돼.
어.
달아요.
음, 맞아, 맞아.
음, 음,
아삭아삭. 근데 이거는 변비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음. 나 똥 잘 싸요.
<laughs> 너 잘 살 거야. <laughs> 먹어.
<laughs> 시원하게?
어?
<laughs> 이것도 만약에
우리
크다, 이거 너무 크다, 엄마.
이거 되나?
어?
택배 됐나요?
어, 손 조심해.
어, 택...
어, 택배 되지 이거는.
여러분, 꾸지뽕 사고 싶으면 엄마 전화 주면 택배 보내줄 수 있어요. 어, 여러 가지 피부 미용도 좋고 다이어트 좋고 변비도 좋고.
<laughs>
오케이.
어, <laughs> 봐봐, 엄마가 먹으니까 봐봐.
야,
누구 더 예뻐요? 엄마가 더 예쁘지, 꾸지뽕보다.
<laughs> 꾸지뽕 모델이다 우리 엄마가.
엄마 꾸지
자, 꾸지뽕 드시고 건강해지세요.
야, 음, 음,
맛있게.
야, 이끼가 꽉 나와요.
음, 과즙이 나오고 씨도 씹어 먹는 맛이 좋아.
음, 과즙. 야, 너무 맛있어요.
어.
음.
근데 우리 아들도 좋아해.
음.
꾸지뽕. 맨날 꾸지뽕 달라.
그러니까 이거 약간 냉도 얼리, 얼으면 애기들도 잘 먹을 것 같아요.
이게 맞아.
약간 아이스크림처럼.
얼리면 맛있어.
음.
그리고 요구르트에 섞어서 갈아갖고 요구르트 먹으면 끝내줘.
맞아.
이거 봐.
이거, 음.
잎도 자르면 입에서도 이게 진액이 나와.
너무 갈색 잘려.
면역 올려주는 거야.
음. 면역력 올려주는 거. 음.
열매도 그 흰 성분이 벌레가 안 먹도록 해주는 거야.
네네.
음.
그냥 폴코 없네.
그러니까 지켜주는 거지. 응?
폴코 없네. 없어요.
그렇지. 버릴 게 없지.
음.
음.
좋네.
잎, 가지, 뿌리. 아이고, 얘, 얘도 좋아한다, 봐봐. 달라고 지금.
<laughs>
강아지 꾸지뽕 좋은 거야. 지금, 야, 꾸지뽕, 꾸지뽕 농장 강아지는 꾸지뽕 잎도 좋아해요.
먹어, 먹어. <laughs>
아이, 잘 먹네. 그래, 많이 먹어. 좀 먹.
자, 저도 하나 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여기.
자, 우와, 보이시죠? 오, 국물 뚝뚝 떨어지네. 음, 와, 정말 맛있습니다. 이게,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잘 익은 걸로 먹지. 자, 내가 직접 골라줄게.
음,
자, 이게,
열매 여기 다 땄어.
음,
어?
여기 다 딴 거고.
어.
음,
아, 이건 여기 익은 거 다 땄다.
아, 이것도 맛있는데?
<laughs> 이것도 맛있어?
충분히 맛있어.
안에 익은 거는 훨씬 더 맛있는데.
음, 음,
오늘 따갖고 지금 조금 덜 익은 것도 그래도 당도가 좋지.
음, 어, 예.
어.
아,
꾸지뽕이 원래는 야생은 맛이 없는데, 이렇게 접목을 잘해서 잘 키우면은 굉장히 열매가 맛있어.
음, 음. 야, 잘 익었네, 잘 익었어.
피디님도 여기 와요?
아니, 우리 강아지.
음,
여기는 잠깐 엄마 보러 들어.
아, 오케이.
음.
얘 웬일로 나한테 오네, 쟤도.
자, 꾸지뽕 필요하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보이시죠? 전화번호 쪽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꾸지뽕 농장.
이쪽으로 와봐. 여기 와봐.
음.
여기 더 많이 달렸어, 여기.
오,
여기. 여기 봐.
와.
이거 엄청나지? <laughs> 여기 꾸지뽕 달린 거 봐.
우와, 엄청 많았네.
와우.
바글바글바글.
와. 여기 다 꾸지뽕 밭이네?
이거 전부 꾸지뽕이야. 여기, 여기, 이쪽으로 봐봐.
음.
어.
여기서 찍으면 쭉.
네네. 알았어.
우와.
여기서 봐봐, 여기 딱 보면은 다 쫙 꾸지뽕.
이야.
색깔이.
야, 아우. 진액이 막 뚝뚝 떨어진다. 이 손에 묻은 거 봐봐. 와. 음.
꾸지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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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지뽕.
꾸지뽕, 꾸지뽕, 꾸지뽕을 먹어요. 꾹, 꾹, 꾹.
너무너무 맛있어요.
찌뽕, 찌뽕, 찌뽕.
Congratulations.
꾹, 찌, 뽕, 뽕, 뽕.
음.
뽕, 뽀로뽕, 뽕, 뽕. 뽕, 뽕, 뽕. 꾸지뽕을 먹으면 방구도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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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뽕, 뽕.
어, 엄마 줬어, 엄마 줬어.
뭐, 꾸지뽕, 꾸지뽕, 꾸지뽕을 먹어요.
자, 자, 꾸지뽕.
뽕, 뽀로뽕, 뽕, 뽕. 뽕, 뽕, 뽕.
뻥뻥뻥.
꾸지뽕을 먹으면 방구가 나와. 뽕, 뽀로뽕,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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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뽕.
오늘 차 안에서 끌렸어, 오빠.
야, 정말 건강한 과일이네. 예, 꾸지뽕. 자, 많이 찾아주세요. 아까 전화번호 보셨죠? <laughs> 음,
전화번호 보셨어?
야,
음,
오늘은 뭐 카메라도 안, 카메라도
먹었어?
어, 먹었어요.
안 가져다가 핸드폰 가지고 있나.
엄- 엄마가 줬어.
음, 음, 충분합니다, 이거면.
아니, 카메라 팀은 지금 딴 데. 우리, 우리끼리 지금.
<laughs> 음,
이게 뭔지 알아?
콩.
콩, 어, 콩 자랑.
음,
자, 이제 또, 갑시다.
몽골
음.
그래서 엄마 보러 왔다.
엄마와.
어.
음.